안녕하세요. 가톨릭튜브 구독자 여러분, 비하인드 영화 칼럼의 구본석 사도 요한 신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선아 비비아나 배우입니다. 비하인드 영화 칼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감독님과 평론가님을 모시고 진행하느라 제대로 언급하지 못했던 점이 있는데요. 바로 비하인드 영화 칼럼을 시작한 지 어느덧 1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겁니다. 오늘로서 반환점을 돌아 13번째 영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선아 배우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벌써 1년이 지났네요. 와, 신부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으면 그냥 지나쳤을 뻔했습니다. 비하인드 영화 칼럼을 시작한 지 1년이 지나서 벌써 13번째 영화를 소개하는 자리인지를 전혀 몰랐네요. <laughs> 그만큼 비하인드 영화 칼럼의 모든 회차와 소개해드린 영화가 빠짐없이 소중하고 의미가 있다는 얘기겠죠?
저는 무엇보다 배우님과 함께 이 시간을 꾸려온 것이 가장 큰 의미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자리를 빌려 그동안 함께 해주신 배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신부님 말씀이 마치 오늘을 마지막으로 제가 비하인드 영화 칼럼에서 하차를 하는 것처럼 들리네요. 설마 아니죠?
네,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그동안 감사한 마음과 더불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아마도 하차를 하게 된다면 <laughs> 배우님 혼자 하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 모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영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코고나다 감독의 2022년작 애프터 양인데요. 영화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영화 애프터 양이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최선을 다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신부님.
네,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애프터 양은 알렉산더 와인스타인의 소설 양과의 작별을 원작으로 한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SF 영화입니다. 영화는 중국 전통차를 다루는 상점의 주인인 백인 남성 제이크와 그의 부인이자 기업의 중역을 맡은 흑인 여성 카이라, 그리고 이 부부가 입양한 중국인 딸 미카와 이 미카를 위해 부부가 구입한 인간형 로봇 양이 한 가족을 구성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테크노 휴먼이라고도 불리는 양이 한 가족을 이루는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양이 고장이 나서 작동되지 않게 되고 양을 수리하기 위해 제이크와 가족들이 노력해 나가는 과정 안에서 겪게 되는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이크와 그의 가족은 양의 부재와 더불어 수리 도중에 확인하게 되는 그간 양이 품어온 자신들을 향한 시선과 그 시선을 바탕으로 한 기억을 확인해 나가면서 양을 향한 마음가짐과 함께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도 조금씩 변화되어감을 체험하게 됩니다.
영화의 스토리만 놓고 본다면 별다른 사건이 펼쳐지지 않는 심심한 이야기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애프터 양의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있어요.
그 포인트를 살펴보기에 앞서 우선 이 영화를 연출한 코고나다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독특하게 들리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코고나다는 이 감독의 본명이 아닌 예명입니다. 2017년에 개봉한 영화 콜럼버스를 통해 장편 데뷔를 한 코고나다 감독은 2022년에 애플 TV를 통해 공개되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시리즈인 파친코의 에피소드 1, 2, 3, 7편의 연출을 맡으면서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겐 무엇보다 한국계 이민자 출신의 감독이라는 점이 반갑게 다가올 텐데요. 코고나다 감독이 연출한 파친코의 에피소드들을 통해서도 유추해 볼 수 있듯이 코고나다 감독은 한국계 감독으로서 자신과 같은 아시아 이민자에 대한 관심이 투영된 작품 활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화 애프터 양에도 이러한 감독의 의식이 담겨있기도 하고요.
바로 그 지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영화가 보여주는 가족의 구성이 굉장히 <laughs> 다채로웠어요. 중국 전통차를 판매하는 상점의 주인인 백인 남성, 기업의 중역인 흑인 아내, 중국인 출신의 입양된 딸, 그리고 아시아 남성의 외형으로 만들어진 인간형 로봇이 한 가족을 이룬다는 설정에는 분명한 감독의 의도가 짙게 깔려 있어 보였거든요. 한국계 이민자로서 미국 사회에서 살아온 자신의 경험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영화가 그리는 근미래의 배경은 디스토피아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삼은 여타의 SF 상업 영화들과는 달리 유토피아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삼고 있어 보이는데요. 서로 다른 인종이 함께 가족을 구성하고 입양을 하는 모습을 전혀 낯설어하지 않은 영화 속 인물들의 모습이 그러한 유토피아적 상황을 상징하듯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영화 안에서 보여주는 주인공 가족의 집을 비롯한 각종 환경들이 매우 말끔하고 세련되게 그려지는 대목도 영화 속 근미래의 배경이 밝게 설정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장면이 영화 안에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영화의 시작과 함께 등장하는 4인 가족 원래 댄스 대회에 참가하는 제이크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총 3만 가구가 비대면으로 참가하는 이 대회는 언뜻 보면 단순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사실 서로 간의 경쟁을 대결과 싸움으로 그리고 있으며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다수가 소수에 의해 통제되고 있음을 암시하는 듯한 장면으로 드러납니다. 즉, 영화 속 말끔해 보이는 미래 배경은 사회 구성원들의 각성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일군 결과라기보다는 다수를 향한 소수의 강력한 통제로 가능해진 상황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고장난 양을 대하는 가족들과 주변 인물들의 태도를 통해서도 부각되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영화의 첫 장면이 양과 함께 가족 사진을 찍는 되게 다정한 모습으로 시작이 되잖아요. 하지만 양이 고장난 이후부터는 양을 가족이 아닌 하나의 가전제품처럼 여기는 제이크와 카이라의 이러한 태도가 저에게는 굉장한 모순으로 막 다가오더라고요. 그 수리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지, 그동안 양을 관리하는데 든 비용이 얼마였는지 막 이런 것들을 따지면서 양을 어떻게 수리해야 할지 고민하는 제이크와 카이라의 모습이 말씀하신 대로 말끔하고 세련된 그런 영화 속 배경과는 어울리지 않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특히 양을 제작한 회사나 로봇 수리점에서 양을 대하는 태도도 경제적인 관점으로만 이루어지잖아요. 어쩌면 영화 속 등장인물들이 양을 대하는 태도가 오늘날 인간을 두고 효율성과 합리성이라는 미명하에 금전적으로만 가치를 매기고 평가하려 드는 이러한 세태를 비판하는 장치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특히 이 양을 제작한 회사의 이름이 형제 자매 회사라는 점도 인상 깊었는데요. 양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회사명이 굉장한 모순처럼 다가오잖아요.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신자들끼리 서로를 향해 형제 자매라는 호칭을 익숙하게 붙이는데 과연 우리가 진심으로 서로를 우리의 형제이자 자매로 여기고 있는지에 대한 성찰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대목이기도 했고요. 덧붙여서 이야기해보면 그나마 딸 미카가 평소 양을 오빠라고 부르면서 양의 부재를 가장 안타까워하고 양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족 중에서 양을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런데 극 중반에 밤에 물을 마시러 나온 미카가 평소에 밤에 자다가 깨서 물을 마실 때마다 양과 함께 방을 나섰다고 아빠 제이크에게 말하는 장면에서 이 제이크가 그때마다 오빠를 깨운 거냐고 묻자 미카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오빠가 잠을 자냐고 되묻는 장면이 등장하잖아요. 결국 미카도 이 양을 두고 오빠처럼 따르기는 했지만 무의식적으로 양이 자신의 오빠이기 이전에 인간형 로봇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처럼 다가왔습니다.
처럼 영화가 고장이 난 양을 대하는 가족들의 태도로부터 시작이 됐다면 양에게 내재된 메모리 칩 속 양의 기억들을 제이크가 확인하게 되면서 되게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저는 양의 기억을 처음 확인하는 제이크의 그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양의 기억이 저장된 곳을 마치 우주처럼 표현한 것도 그렇고요. 매일 3초 정도의 짧은 순간들이 양의 시선에 따라 저장되어 있는데 그 모든 순간들이 양의 기억으로 모이면서 하나의 우주처럼 펼쳐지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그런 장치처럼 보였거든요. 또 처음으로 양의 기억을 살펴보고 나서 마지막에 눈물을 흘리는 제이크의 모습에 설명 못할 공감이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제이크가 양의 기억을 하나하나 살피는 장면은 양이 그동안 가족들을 어떤 마음으로 마주해야 했는지를 감정적으로 전달해주는 장면인가 동시에 또 영화적으로도 매우 상징적인 의미들이 담긴 장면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 양의 눈은 우리 인간의 눈과 동일한 기능의 신체 기관임과 동시에 양에게는 카메라의 역할까지도 맡고 있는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의 시선에 따라 그려지는 가족들의 모습과 여러 자연 경관, 집의 풍경 등은 양의 내면에 소중하게 저장된 기억을 보여줌과 동시에 한편의 비디오 아트를 감상하는 기분을 관객에게 전해주기도 합니다.
그와는 반대로 전적으로 인간의 기억에 의존하는 장면이 등장하잖아요. 하나는 제이크가 양과 전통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던 기억을 떠올리는 장면, 다른 하나는 카이라가 나비 표본에 대해서 양과 이야기 나누었던 기억을 떠올리는 장면인데요. 대사가 겹치듯 반복되는 이러한 장면들이 마치 기억이 층층이 충돌하거나 반복되는 느낌으로 묘사된 것처럼 다가왔습니다. 이 두 장면이 양의 기억을 살펴보는 다른 장면들과 대치되면서도 동시에 가족들이 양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있음을 알려주는 그런 장면으로 다가왔어요.
특히 제이크가 양과 전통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던 기억을 떠올리는 장면에서 이 제이크가 전통차에 대한 다큐멘터리 영화를 이전에 감상했던 내용을 양에게 설명해주는 대목이 등장하잖아요. 여기서 제이크가 영화 안에서 차를 찾는 사람이 이 차의 신비한 성질을 묘사하는 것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자 그의 친구가 이 차의 맛과 성질을 비가 한참 내리다 그친 후에 숲을 거닐며 느껴지는 다양한 감각을 상상하는 것으로 묘사해 볼 수 있다고 말하는 내용을 양에게 설명을 해주는데요. 이는 양을 이전까지는 인간형 로봇의 속성으로 단순하게 바라보았다면 이제는 양과 함께한 시간과 양과 함께 쌓은 추억을 바탕으로 다양하고 다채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된 제이크의 달라진 마음가짐을 대변해주는 장면처럼 다가왔습니다. 또 카이라와 나비 수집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기억을 보여주는 장면에서는 이 양이 노자의 말을 인용하는 모습이 등장을 하는데요. 애벌레에겐 끝이지만 나비에게는 시작이다라는 말인데, 어쩌면 이 인용구가 양의 고장, 즉 양의 죽음과 그로 인한 양의 부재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된 가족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구절처럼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결국 영화가 핵심적으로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자신의 가족과 자신이 몸담은 세상을 바라보는 양의 시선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양의 시선이 담긴 장면들이 서정적인 배경음악과 맞물려서 굉장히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영화는 제이크가 이웃집에 사는 복제인간 가족들을 은연중에 차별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또 양을 대하는 제이크와 가족들의 태도에 있어서도 인간과 인간형 로봇을 철저히 구분지으면서 경제적인 논리로 양의 부재를 해결하려 드는 그러한 모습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나와 타자를, 나와 다른 이들을 구분짓고 배척하면서 차별에 동조하는 모습을 되게 보이고 있는데, 반대로 양은 누구도 구분짓지 않고 상대의 있는 그대로를 자신의 시선에 오롯이 담아내면서 자신이 마주한 세상 만물을 빠짐없이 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배우님께서 말씀해주신 양의 시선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신앙적인 관점을 이끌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영화 속 인간형 로봇으로 등장하는 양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서로를 마주해야 하는 시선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맥락과 거쳐온 문화적, 시대적 배경에 따라 우리는 너무 쉽게, 심지어 무의식적으로 누군가를 배척하거나 나와는 다른 존재로 여기며 경계하고 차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세상을 향한, 서로를 향한 우리의 시선의 기본 조건처럼 여겨질 정도인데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복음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을 향한 시선을 떠올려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배제하거나 구분짓지 않으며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으려는 섬세한 시선, 또 세상에 만연한 불의로 인해 신음하는 이들을 위한 연민의 시선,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들을 향한 용서의 시선 등을 우린 떠올려 볼 수 있을 텐데요. 이 같은 예수님의 시선은 복음서라는 이름의 기억 저장소에 소중히 보관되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양의 시선으로 꾸려진 기억이 양의 기억 저장소에 담겨 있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복음서에 담긴 예수님의 시선에 감화되고 그 시선을 닮아가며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의무가 주어졌습니다. 영화 속 양의 가족들이 양의 시선에 담긴 양의 기억을 통해 새로이 거듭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시선을 품은 복음서라는 기억 저장소를 통해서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특별히 10월에 묵주기도 성월을 보내고 있는 만큼 묵주기도의 신비들에 담긴 예수님에 대한 여러 기억들을 바탕으로 우리의 일상이 조금 더 예수님의 시선에 맞닿은 모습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마리아나 체닐로 감독의 2010년작 노라 없는 5일입니다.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